안녕하세요, 여러분. 쿠키문학의 알짱쌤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문학작품 감상 방법 중에서 반영론적 관점에 대해 공부했었는데요. 기억나나요? 반영론적 관점은 작품 속 현실 세계가 어떻게 반영되어 있는지를 통해 작품을 이해하고 감상하는 방법이었어요. 오늘은 다른 관점에서 작품을 감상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자, 시작해 볼까요? 우리는 작품을 보기 전에 이 작품을 누가 썼는지를 먼저 살펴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그 작가만의 개성이나 사상 등이 작품에 잘 드러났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작가가 자신의 체험이나 사상, 감정 등을 작품 속에 표현한 것을 보고 작품을 감상하는 방법을 표현론적 관점이라고 해요. 작가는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작품과 작가의 관계에 주목했기 때문에 표현론적 관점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관점을 택할 때는 작가의 창작 의도라든가 작가의 정기적인 사실, 즉 가족관계, 성장 배경, 학력, 취미, 생활 환경 등을 고려하거나 작가가 영향을 받은 사상과 종교 등에 주목해야 해요. 작가와 관련된 다양한 요소들이 작품 속에 어떻게 나타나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죠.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윤동주의 쉽게 쓰여진 시를 다시 살펴볼까요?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땀내와 사랑내 포근히 풍긴 보내주신 학비 봉투를 받아 대학 노트를 끼고 늙은 교수의 강의 들으러 간다. 생각해보면 어린 때 동무들 하나 둘 죄다 잃어버리고 나는 무얼 바라, 나는 다만 홀로 침전하는 것일까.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리는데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
자, 이 시는 시인 윤동주가 1942년 일본 유학 시절에 지은 시예요. 여러분도 윤동주 시인에 대해 잘 알고 있죠? 윤동주 시인은 식민지 시절에도 현실과 타협하지 않은 채 고결한 성품을 유지하고 순수한 양심을 지키며 살아가려고 했던 분이에요. 그는 비록 공부를 위해 일본에 건너갔지만 그곳이 남의 나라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았어요. 많은 지식인들이 일본인에게 협조할 때에도 윤동주 시인은 자신이 조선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은 것이죠. 오히려 민족을 위해 아무 일도 하지 못한 채 대학 노트를 끼고 늙은 교수의 강의를 들으러 가는 자신을 한없이 부끄러워했어요. 그의 이러한 심정이 이 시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겁니다. 시가 쉽게 쓰여지고 있는 것에 대한 부끄러움도 시에 잘 나타나 있죠. 이처럼 조선인으로서 시인이 추구했던 저항적인 삶이 작품 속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살펴 작품을 감상하는 방법이 표현론적 관점이에요. 지난 시간에 시대적 배경으로만 이 시를 감상한 것과는 달리 표현론적 관점은 작가의 중점을 두고 시를 감상하고 있다는 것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표현론적 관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감상을 할 때 작가의 삶이나 작가가 지니는 태도, 사상, 감정 등을 중심으로 작품을 감상하고 있다면 어떤 감상 방법이라고요? 맞아요. 표현론적 관점이에요. 오늘도 어려운 내용이었는데 잘 따라와 주어서 고맙고요. 다음 시간에는 감상 방법 중 마지막 방법인 효용론적 관점에 대해 알아볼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